고기를 먹는 채식이 완벽한 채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우선 채식을 빡세게 하는 그 선배들이 건강에 안 좋은 경우가 너무 많아요. 예를 들면 스티브 잡스랑 마이클 잭슨을 보고서 저는 채식을 시작했던 것도 되게 컸는데 그 두 분 다 50대에 돌아가셨어요. 보면은 막 혹독한 과일식만 하고 막 삐짝 말라지는 채식을 하시니까 보기에도 그렇게 건강해 보이지 않았는데 역시나 50대에 사망하시더라고요. 그렇다고 너무 익힌 채식만 먹으면은 또 이제 막 스님들 같이 이제 좀 살이 좀 찌거나 아니면 성인병에 노출이 되거나 하는 걸 보면서 이제 비건이 이제 완벽하지 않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다큐멘터리를 우연히 봤는데 인간이랑 고릴라랑 침팬지가 거의 99.4% DNA가 일치하다고 거의 똑같은 거예요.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우리가 인간의 문명에 찌들지 않았으면은 고릴라랑 침팬지 같이 먹는 게 그게 자연의 섭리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고릴라랑 침팬지를 보니까는 애들이 송곳니도 있고 그래서 고기를 많이 먹진 않지만은 주기적으로는 먹는 거예요. 침팬지는 종종 고기를 먹고 고릴라는 벌레로 단백질을 섭취를 하고, 예, 그래서 아, 고기를 먹는 게 정답이구나. 자연의 섭리구나. 왜냐면 인간도 송곳니가 있으니까. 우리가 완전 육식을 하면 안 되는 비건으로 살아야 되는 동물이면은 이런 송곳니가 있을 필요가 없겠죠. 소같이 전부 다 어금니만 있겠죠. 예, 근데 인간은 분명히 송곳니가 4개가 있기 때문에 저는 고기를 가끔 먹는 게 건강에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공장식 축산업에서 굉장히 비위생적인 환경에서 자라다 보니까는 그런 고기들을 자주 먹는 거는 저는 건강에는 무조건 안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가끔 먹는 게 그 자연의 섭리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16년 동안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방송에 나가더라도 의사분들이 무조건 건강에 좋다고 당신이 하는 채식은 지금은 고기를 너무 많이 먹고 식이섬유를 먹는 양이 부족하기 때문에 당신같이 고기를 먹으면서 식이섬유를 많이 먹는 그런 식단은 무조건 건강에 좋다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한 달에 뭐 한 두세 번 정도 먹는 그런 채식이 가장 이상적인 건강 식이 아닌가라는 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